코로나십구 상황에서 사회 기능 유지를 위해서의 핵심적인 역할을 하는 분들이죠. 방문 돌봄 종사자 그리고 택배기사 등을 위한 보호 대책이 나왔습니다. 어떤 대책들 나왔는지 취재기자 바로 연결하겠습니다. 정윤형 기자.
네, 정윤형입니다.
뭐 전국적으로 등교 수업이 아무래도 축소가 되다 보니까 방문 돌봄 종사자들을 위한 또 생계 지원이 실시가 된다고 합니다.
네, 재가 돌봄 서비스 종사자나 초중고 방과후 강사 등 돌봄 종사자에 대한 한시적인 생계 지원이 실시됩니다. 현재 감염 위험에 따라 가정 방문이 어려워지고 학교 수업이 중단되면서 소득이 없는 상황인데요. 고용부가 이들 종사자 약 구만 명을 대상으로 일 인당 오십만 원의 생계지원금을 지급합니다. 총 삼, 총 사백육십억 원의 예산은 전국 금융산업노조, 은행연합회 등이 마련한 기부금으로 전액 조성됩니다.
네, 뭐 더불어서 택배기사, 환경미화원분들 위한 지원 대책도 나왔다고요.
네, 택배기사, 환경미화원 등을 대상으로 심혈관계 질환과 호흡기 질환 여부 등 맞춤형 진단을 실시하고 진단 비용도 지원하기로 했습니다. 또 방역 지원을 위한 마스크 등 개인 보호장구 지급도 확대해 나가겠다는 방침입니다. 이와 함께 대리기사 등 특수형태 근로종사자에 대한 산재보험의 전속성 기준을 폐지할 계획인데요. 내년 상반기 중 전속성 기준 개편 방안을 마련하고 산재보험법 개정을 추진합니다. 이 전속성 기준이란 한 업체를 대상으로 노무를 제공해야 한다는 조건을 말하는데요. 특수고용직 종사자의 경우 다수 업체로부터 받는 일감을 처리하는 경우가 많아서 산재보험에 가입하기 어렵다는 지적이 나왔었는데 이를 폐지하면 이들 근로자의 산재보험 가입이 그만큼 쉬워지게 됩니다. SBSCNBC 정윤형입니다.